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은 시편 48편에서 51편까지 말씀과 레위기 1장에서 10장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레위기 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벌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벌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레위기는 주로 제사, 정결, 절기 등 종교의식상의 여러가지 일들에 관하여 기록하고 있는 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시고 또 제사장 나라로 삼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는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민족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 하나님의 용서하심과 속죄하심을 통하여 거룩한 백성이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기 위한 과정을 기록한 책입니다. 방금 읽은 성경 말씀은 죄인들이 어떻게 용서를 받을 수 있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의 대가는 죽음이라고 말씀하시고 또 의인은 단 한 사람도 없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사람 대신 동물을 죽이게 함으로써 희생동물의 피로 제사를 드리는 사람의 생명과 맞바꾸게 하는 제사제도를 통하여 죄를 용서받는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죽어야 할 제사장들이 해마다 드리는 염소와 황소의 피는 죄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는 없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대제사장이 필요한 것입니다. 결국 레위기의 제사제도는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하나님의 어린 양 우리 주 예수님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우리의 행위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우리도 못 박혔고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 모두도 새로운 사람으로 부활된 것입니다. 우리 모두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면서 더 이상 죄짓지 말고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옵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아멘. 은혜를 베푸시어 죄악을 사하시고 말갛게 씻으실 길을 열어주신 사랑과 긍휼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죄의 대가는 죽음으로 피 흘림이 없이는 용서함도 없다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 모두는 죄인으로 대신 죽어줄 제물이 필요한 존재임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황소와 염소의 피가 등이 죄를 없이 하지 못하고 해마다 드리는 제사로는 온전히 죄를 없게 하지 못한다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의 죄가 온전히 용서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제물로 죽어주신 영원한 대제사장 우리 주 예수님을 믿는 믿음뿐임을 알았사오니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도 더 이상 죄를 범하지 말고 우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은 사람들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도 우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자 삶을 살아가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